싸리 울타리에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과부를 업어간 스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스님은 여자를 가까이 하면 안 되는 것인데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었길래 스님이 과부를 업어갔을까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옛날 경기도 양평에 박씨성을 가진 과부가 살았습니다. 박씨 부인은 남편이 세상을 떠나서 홀로 외롭게 살고 있지요. 그런데 박씨 부인은 뛰어난 미모 때문에 인근 고을까지 소문이 자자하게 났습니다. 거기다가 박씨 부인은 다른 아녀자들보다 코가 커서 그런지 콧대가 매우 높았지요. 박씨 부인이 과부가 되었다는 소문이 퍼지자 인근의 남정네들이 집 주변을 서성거리며 많은 관심을 보였는데 콧대가 높은 박씨 부인은 눈길 한번 주지 않았습니다.
하! 제까짓 것들이 감히 날 넘봐? 어림도 없지.
부인은 자기 정도의 얼굴과 몸매라면은 만석군 정도의 부자는 돼야 남편 자격이 된다고 생각했지요. 그래서 웬만한 사내에게는 눈길도 주지 않았지요. 그런데 부인의 마음을 하늘이 알았을까요? 어느 날 여주 지방에 사는 호라비 김판수라는 부자로부터 은근히 사람이 왔습니다.
부인, 저희 나리는 만석지기 땅을 가진 부자입니다. 나리께서 두 분이 홀로 살고 있으니 부부가 되면 어떻겠냐는 말을 전하라고 해서 왔습니다요.
김판수가 만석군이라는 말에 박씨 부인은 얼굴이 환해졌습니다.
오, 드디어 날 알아주는 임자가 왔구만.
그래서 박씨 부인은 호쾌히 승낙을 했습니다. 그런데 과부가 대놓고 다른 호라비와 공개적으로 혼인을 하는 것은 정절을 중시하는 그 시대에 있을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작전을 짰지요. 이름하여 합의보쌈을 하기로 했습니다. 당시에 과부를 보쌈해 가는 것은 관아에서도 너그럽게 봐줬지요. 그래서 부인이 기다리고 있다가 자연스럽게 보쌈을 당하고 김판수의 머슴들이 보쌈을 당했다고 떠드는 쇼를 벌이기로 약속을 했지요. 그렇게 해서 박씨 부인은 부잣집 안방마님이 된다는 희망에 차서 보쌈을 당하기로 한 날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성담이라는 법명을 가진 스님이 박씨 부인의 집으로 탁발을 하러 왔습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보살님, 먹다 남은 음식도 좋으니 조금만 시주를 부탁드립니다. 스님을 본 부인은 아무것도 주기 싫어서 짜증이 났지요.
우리 집엔 줄 게 하나도 없으니 가세요. 에휴, 재수없게 아침부터 중이야? 에이, 짜증나.
조선시대의 스님은 천대받는 직업이라 부인은 짜증을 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스님은 부인의 매몰찬 언행에 서운한 표정을 짓기는커녕 지그시 웃는 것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사실 스님은 오래전부터 부인을 보며 연모하는 마음을 가져왔기 때문이었습니다. 수도에 전념해야 할 스님이 아녀자를 연모하다니 그래서는 안 될 일이었지만은 스님에게는 사연이 있었습니다. 성담 스님은 원래 스님이 아니었습니다. 스님의 속세 이름은 김용환으로 조정에서 호조참의라는 높은 관직이 있었는데 명나라에 바치려고 보낸 귀한 공물이 중간에 사라져버리는 사고가 나버렸습니다. 뭐야? 공물이 사라지다니. 그게 정말인가?
정말이네. 자네의 목숨이 위험하게 됐어.
그렇게 되자 스님은 몸을 피했고 아내는 마음고생을 겪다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스님은 떠돌던 중 박씨 부인이 살고 있는 인근 고을의 작은 암자로 흘러들어왔죠. 그리고 암자를 홀로 지키던 늙은 스님을 모시고 잡스러운 일을 하며 살았는데 주지 스님이 절에서는 절복을 입어야 한다면서 머리를 깎아주고 승복을 입혀주었습니다. 헌데 어느 날 노스님이 갑자기 돌아가시자 갈 곳도 없는지라 홀로 암자를 지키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담 스님은 승복만 입었을 뿐 속세 사람이라고 할 수 있으니 부인을 연모하는 것도 이해가 갈 일 아니겠습니까? 어쨌든 스님은 노스님을 따라서 불경도 보고 참선도 조금 해서 뭔가 보는 눈이 생겼을까요? 부인이 콧대가 높기는 하지만 본바탕은 나쁜 사람이 아니어서 잘 닦아내기만 하면 착한 사람이 될 것이라는 것을 내다봤습니다. 그래서 연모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지요. 어쨌든 스님은 부인이 박대를 하든 말든 미소를 지으며 떠났습니다.
그런데 며칠 후 박씨 부인이 약속 보쌈을 한다는 것이 새어나가서 장터에서 탁발을 하던 스님의 귀에까지 들렸는데 내일 밤이 약속 보쌈을 하는 날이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성담 스님은 더 늦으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 이리저리 생각하다가 작전을 짰습니다. 내일 밤 만석군의 장정들은 깊은 밤에 올 것이 뻔했으므로 초저녁에 미리 가서 부인을 보쌈해버리기로 한 것이지요. 스님은 다른 고을에 가서 장정 몇 사람에게 엽전을 주면서 보쌈을 할 때 뒤에서 소리를 질러달라는 부탁을 했습니다. 다음 날 약속한 밤이 오자 부인은 호롱불을 끄고 잔뜩 기대에 차서 이불을 쓰고 누워 있었습니다. 그때 스님이 방문을 조용히 열고 들어왔지요. 부인은 깜깜한 방 안이라 남정네가 보이지 않았지만 기다리고 기다렸던 보쌈이라 눈을 꼭 감고 몸을 내맡겼고 스님은 부인을 큰 자루에 넣어서 들쳐매고 집을 나갔습니다. 그러자 문 밖에서 대기하고 있던 장정들이 따라가는 척 시늉을 내며 소리를 질러댔습니다.
박씨 부인이 보쌈을 당했다. 저놈 잡아라, 잡아라.
에이, 그럼 얼마나 빠른지 놓쳐버렸네. 얘 나쁜 놈아 이놈아. 에이, 가서 잘 살아라. 고을 사람들은 집에서 그 소리를 듣고 속으로 잘 됐다고 생각하며 마음으로 잘 살라고 빌어주었지요. 부인을 들쳐매고 암자의 요사채로 온 스님은 자루를 풀었습니다. 그리고 깜깜한 방 안에서 부인은 스님이 만석군인 것으로 알고 몸을 맡겼고 두 사람은 남녀의 정을 나누었지요. 따뜻한 정을 듬뿍 나누고 나서 스님이 호롱불을 켜자 부인은 스님의 빡빡 깎은 머리를 보고 기겁을 하면서 놀랐습니다.
아! 댁은 누구요?
부인, 놀라지 마시오. 저는 이 암자에 살고 있는 스님입니다.
뭐요? 충이라고요?
소승은 오래전부터 부인을 마음에 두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했습니다. 저의 마음을 받아주십시오.
뭐야? 난 만석군에게 가는 줄로 알았는데 충한테 오다니. 아이고, 내 인생 망쳤네. 아이고. 가만. 그러고 보니 우리 집에 가끔 왔던 얼굴이네?
그리고 부인은 가만히 생각해 봤지요. 내일이면 보쌈을 당했다는 소문이 퍼질 것이고 이미 몸을 섞어버렸으니 만석군에게 간다고 해도 피자 맞을 것이 뻔해서 부인은 그야말로 진퇴양난이 되어 어쩔 줄 몰라 했습니다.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이 암자에서 밥해주는 보살로 있으면서 소승과 함께 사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뭐요? 중하고 살라고요? 말도 안 돼요!
부인, 사실 저는 스님이 아닙니다.
예?
스님은 부인에게 과거를 밝히고 스님으로 살 수밖에 없었던 사연을 모두 말했지요. 그러니 내가 승복을 입긴 했지만 속세 사람이라면 속세 사람이니 부인과 살아도 되지 않겠소? 그 말을 들은 부인은 조금 이해가 되기는 했지만은 부귀영화를 누리려던 마음은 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날이 새면 기회를 봐서 도망치기로 했지요. 그런데 다음날 스님이 부인에게 아침밥을 해주려고 공양간에서 밥을 짓던 중 땔나무에서 독사가 나오더니 스님의 다리를 물어버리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야! 에? 저건 독사잖아. 한편 부인은 스님이 공양을 해주러 부엌으로 가는 틈을 타서 얼른 문을 열고 나와서 도망을 치는데 그때 스님의 비명소리가 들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하고 공양간으로 가봤지요.
아니, 왜 그러세요?
독사에게 물렸어요. 아이고.
어머나, 이 일을 어쩌지?
부인은 도망치려고 했으나 잠시 후에 목숨을 잃을지도 모르는 급박한 상황을 보고 차마 그냥 갈 수가 없어서 일단 스님을 부축해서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물리면 일곱 걸음을 떼기도 전에 죽는다는 칠점사였어요. 이제 나는 죽으니 내가 죽거든 뒤도 돌아보지 말고 암자를 떠나서 좋은 사람을 만나 행복하게 사세요. 부인은 스님의 원망스러웠지만은 사람이 금방 죽게 생겼으니 모른 척할 수 없어서 안절부절했습니다.
그런 소리 말아요. 사람이 그렇게 쉽게 죽는답니까?
부인은 그러면서 들었던 이야기를 떠올려 입으로 스님의 발목에 입을 대고 뱀독을 빨아줬습니다. 스님은 부인의 그 모습을 보며 천성적으로는 착한 심성을 가진 사람이었다는 것을 확인하고 고마운 마음이 몰려왔습니다. 그리고 의식을 잃었지요. 그리고 시간이 흐르자 도끼가 빠지면서 스님의 정신이 돌아왔습니다.
어머, 스님, 제가 보이세요?
예, 이제 좀 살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스님 몸이 다 나으면 전 아무 때고 이 암자를 떠날 테니까요.
하면서 부인은 못을 박는 것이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부인은 스님이 움직이지 못하니 어쩔 수 없이 나을 때까지만 더 있자며 스님에게 밥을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자 스님의 몸이 거의 다 나아갔지요. 그러자 부인은 다음 날 몰래 떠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부인은 스님에게 마지막으로 아침 공양을 해주려고 버섯을 따러 산에 올라갔습니다. 그러다가 동충하초같이 생긴 버섯을 캤는데 붉은색이 예뻐서 코를 대고 킁킁거리면서 향을 맡았지요. 헌데 그게 최악의 독버섯이었는지라 얼굴에 독이 퍼져서 그만 피부가 두꺼비 등처럼 흉하게 변해버렸습니다. 그것도 모르는 부인은 얼굴이 가려워지자 긁으면서 암자로 와서 버섯국을 끓여 스님에게 갖고 갔지요. 부인이 밥상을 들고 들어오자 스님이 얼굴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부인, 얼굴이 어찌 된 일이오?
예? 내 얼굴이 뭐 어때서요?
부인은 얼른 거울을 받고 흉하게 변해버린 자기 얼굴을 보며 기절초풍할 듯이 놀랐습니다.
어머나, 내 얼굴이 이게 뭐야?
버섯을 보니 저건 붉은 사슴 뿔버섯이오. 저게 피부에 닿으면 썩고 헐어버리게 하는 아주 무서운 버섯이오.
아이고, 이제 내 얼굴 어쩌나. 아이고.
부인은 대성통곡을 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 예쁜 얼굴 하나로 자존심을 세우며 살아왔는데 그 근본이 사라져버렸으니 죽고 싶을 정도였지요. 부인은 얼굴이 흉측해져서 절을 떠나봤자 부잣집 남정네의 부인이 되기는커녕 어디 가서 식무일도 할 수 없고 사람을 마주할 수도 없으니 갈 곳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거기에다가 더 큰 고민거리가 생겼지요. 스님이 자기를 보쌈한 것은 얼굴이 예뻐서였는데 얼굴이 이 지경이 되어버렸으니 이젠 도망치기는커녕 스님이 자기를 쫓아낼까봐 전전긍긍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스님은 부인을 내쫓기는커녕 그날부터 밥소발도 들어주고 얼굴에 좋다는 약재도 산에서 캐서 발라주는 등 부인에게 더 헌신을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부인은 그때까지 남정네에게 그런 정성을 받아본 적이 없는지라 당황했지요.
스님, 제 얼굴이 이렇게 흉측해졌는데도 싫지 않으세요?
나도 처음에는 부인의 얼굴에 반하긴 했지만 사실은 부인의 근본이 착하다는 것을 알아봤지요. 그래서 겉에 묻은 때를 잘 닦아내면은 진짜 보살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보쌈을 했습니다.
그랬어요?
그 증거가 있지요. 내가 뱀에 물렸을 때 부인의 입에 뱀독이 퍼지면 죽을 수도 있는데도 독을 빨아준 것이 그 증거 아니겠어요? 나는 그 순간 살아있는 보살을 봤습니다. 아, 그런 은덕을 받았는데 부인의 얼굴이 이렇게 되었다고 저희 마음이 변하겠어요? 더군다나 내가 움직이지 못해서 버섯 반찬을 만들어주려다가 얼굴이 그렇게 된 것인데 내친다면 사람이 아니지요. 아무 걱정 말구려. 내가 평생 옆에서 보살피고 있으리다. 나무 관세음보살. 그 말에 부인은 감격했습니다. 얼굴이 문둥이처럼 변했는데도 내치지 않고 평생 옆에서 보살펴준다니 부인은 살아오면서 그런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는지라 뜨거운 눈물이 흘렀습니다.
<laughs> 스님.
그렇게 두 사람이 정을 붙이고 살면서 몇 달이 흘렀지요. 어느 날 부인이 마당을 쓸고 있는데 어떤 아주머니 신도가 기도를 하러 왔습니다. 두 아낙은 서로 인사를 나눈 다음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데 아주머니가 만석군에 대해서 들은 소문을 지나가는 것처럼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아, 글쎄, 보살님, 저 산 너머 고을에 사는 만석군 김판술이 몇 달 전에 새로 색시를 들였다지 뭐예요. 그런데 처음엔 색시한테 잘하더니 돈이 넘쳐나서 그랬는지 기방에 드나들고 주색잡기에 빠져서 색시 마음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다고 합디다.
예? 그래요?
아우, 그래서 색시가 결국엔 속을 끓이다가 못 살겠다면서 집을 나왔는데 다음날 강물에서 시신을 건졌대요.
아유, 그저 사내들은 돈만 넘치면 주색 밝히는 건 못 말려요. 에이그.
그 말을 들은 부인은 속으로 깜짝 놀라면서 만석군에게 보쌈당하지 않은 것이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하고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 그리고 아주머니가 떠나자 부인은 부귀영화를 쫓았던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깨달았고 스님에게 온 것이 다행이라고 생각하며 부처님께 감사하다는 생각을 했지요. 그러자 하늘이 그것을 알았을까요? 갑자기 하늘에서 비가 쏟아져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빗줄기가 부인의 얼굴에 흠뻑 젖어들며 씻기자 신기하게도 부인의 얼굴이 원래처럼 돌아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어머나 스님, 이게 웬일이에요? 제 얼굴이 예전처럼 돌아왔어요.
허허허, 부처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셨나 봅니다. 나무아미타불. 그렇게 두 사람이 오순도순 살고 있는데 어느 날 여신도 아주머니가 와서 호들갑스럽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스님, 큰일 났어요. 한양에서 온 포졸들이 성담 스님을 찾으며 인근의 암자들을 뒤지고 있대요. 이게 무슨 일이에요?
그 말을 들은 스님과 부인은 깜짝 놀랐습니다. 조정에서 스님이 암자에 숨어 있다는 것을 알고 체포하러 온 것이 틀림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주머니도 무섭다며 떠난 후 두 사람은 어찌할지 갈피를 잡을 수 없었습니다. 이제 막 사랑이 무르익어 행복한 생활을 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스님이 포도청으로 압송되면은 목숨을 잃을 것이 뻔했고 그렇게 되면 부인은 살아도 사는 게 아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부인, 일단 몸을 피하고 봅시다. 그렇게 피하려고 두 사람이 방에서 간단한 짐을 갖고 나오는데 하늘도 무심하시지 포졸들이 들이닥치고 말았습니다. 두 사람은 이제는 죽었구나 하며 다리가 풀려 털썩 주저앉아서 끌어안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아유, 임자, 이제 다 끝났어.
아이고, 내 인생에서 제일 행복한 시절이 왔나 싶었는데 이렇게 되다니요. <laughs>
그렇게 두 사람은 모든 것이 끝났다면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지요. 그런데 이게 웬일일까요?
들이닥친 포졸들은 스님을 체포하러 온 것이 아니라 어명을 전달하러 왔던 것이었습니다. 어명이요. 전 호조 참의 김용환은 어명을 받으시오. 스님은 놀라며 어명을 받들었는데 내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스님이 몸을 피한 몇 년 후 스님이 담당했던 공납물이 사라진 것은 반대쪽 당파 사람들이 만들었던 계략이라는 것이 드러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상전하는 스님의 관직을 복권시키고 궁으로 들어오라는 어명을 내린 것이었습니다. 김용환은 주상전하의 어명을 받들어 속히 궁으로 입궐하도록 하시오. 스님과 부인은 뜻하지 않게 팔자가 피어버리게 되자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주상전하의 하명에 감동했습니다. 그리고 군관과 포졸들이 떠난 후 두 사람은 다시 높은 관직으로 돌아가면 부귀영화가 기다리고 있을 테지만 생각하다가 고개를 흔들었습니다. 나는 높은 관직에 있을수록 당파 싸움에 휘말려서 목숨을 잃는다는 것을 겪었소. 하늘은 있는 만큼 가져가고 없는 만큼 준다는 것을 알았어요. 비록 여기는 넉넉지 않지만은 당신과 행복하게 살고 있어. 그래서 조정으로 가고 싶지 않은데 당신 생각은 어때요?
저도 당신과 살면서 행복은 부귀영화가 아니라 마음에서 온다는 걸 알았어요. 이렇게 사는 것도 행복해요. 이대로 살아요.
그렇게 결정을 내리자 스님은 불심이 깊은 젊은 스님에게 암자를 드린 후에 암자를 떠나 속세 사람으로 부인과 함께 오래도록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지금도 경기도 양평에서 홍천으로 가는 중간의 깊은 산속에 그 암자터가 있고 암자터에는 작은 오두막이 하나 있습니다. 오두막은 오직 참선만 하는 스님들이 돌아가면서 한철을 머물다가 떠나곤 하는데 그 오두막 이름은 수다원이라고 합니다. 수다원의 의미는 욕심을 버리자 비로소 진리를 추구하는 경지에 이르렀다는 뜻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는 제가 직접 그 수다원을 둘러보고 들은 전설을 참고해서 쓴 것입니다. 그러하니 참선하시는 스님들을 위해서 가급적 수다원의 방문을 삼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과부를 업어간 스님 이야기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다음에 영상이 새로 만들어졌을 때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